어서오세요. DEWYenlin 핫도그 가게입니다. 어? 뭐야? 너는 맨날 나 따라하는 따춤팔이잖아? 뭐야? 내가 반반머리 하니까 너도 반반머리 하고, 내가 저번에 꽃 가디건 사니까 너도 꽃 가디건 샀잖아? 야, 너 언제까지 나 따라하고 다닐래? 그래서 여긴 왜 왔어? 핫도그 먹으러 왔다고? 내가 좋아하는 맛이 뭐냐고? 나는 치즈랑 소세지 반반인 핫도그 좋아하는데. 그럼 너도 치즈랑 소세지 반반인 핫도그 달라고? 치즈, 소세지. 소스는 뭐로 할 거야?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무조건 케첩 듬뿍 해달라고? 음, 케첩 듬뿍. 잠깐만 기다려봐. 자, 먼저 치즈랑 소세지 준비해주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꼬치에다가 치즈 끼워주고 소세지도 끼워줍니다. 다음 핫도그 반죽을 넣어주고 반죽을 잘 묻혀주고 튀김기에 넣어주고 짠! 완성! 캡사이신을 듬뿍 뿌려줍니다. 자, 여기 핫도그 다 만들었거든? 할당은 서비스야. 그리고 내가 한마디 하겠는데 너가 이렇게 나 따라한다고 나처럼 되지 않거든? 어차피 너는 너고 나는 나야. 나처럼 예쁘게 되진 않는다는 거야. 잘 가라.